안녕하세요, 우리 친구들. 어, 오랜만에 만났습니다. 어, 오늘 예배 제목은 예배예요. 예배. 자, 예배는 누구에게 하느냐 하면 불신자도 예배해요. 마귀에게. 어, 하지만 우리의 예배는 하나님께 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경배하고 또 말씀으로 하나님 만나고 또 하나님의 인도를 받아 하나님 말씀 따라가기 위해 오늘 또 예배해요. 각 곳에 흩어져 있는 우리 렘넌트들 오늘도 이 예배 통해서 말씀으로 하나님 만나고 또 내 영혼이 힘을 얻고, 그래서 우리 키가 자라고 몸이 자라는 것처럼 우리의 믿음과 신앙이 자라서 우리 렘넌트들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세계 복음화할 수 있게 되기를 바라면서, 자, 오늘 하나님 글자도 배우는 거예요. 하나님, 하나님께서 눈에 보이지 않지만 인간을 창조하신 분이 하나님이에요. 하나님께서 사람을 만드실 때 하나님 형상대로 그리고 하나님의 생기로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 말씀 따라가도록 행복한 존재로 만들어 주셨어요. 그래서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에 하나님이 자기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축복하셨어요. 다스리고 정복하고 번성하고 땅에 충만하고 땅을 정복해라. 이런 어마어마한 축복을 받았어요. 이 축복을 매일 누리고 또 다음 세대가 나면 전달하는 축복을 받았는데 그만 옛뱀 마귀라고 하는 사단에게 속았어요. 하나님은 만물을 창조하시고 우주를 움직이고 계시고 어디든지 계시고 못할 것도 없는 어마어마한 하나님이에요. 그런데 마귀는 거짓말하고 속여요. 하나님의 지음을 받고 하나님을 찬양하던 천사가 하나님처럼 높아지고 싶었어. 사람의 경배를 받고 싶어서 그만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에게 쫓겨난 거예요. 그 이름이 사탄인데 힘 없어요. 그런데 속이고 거짓말로 하나님 형상을 가진 사람을 죽이고 망하러 온 거예요. 어떻게? 하나님은 하나님의 말씀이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는 먹으면 안 된다 했어요. 그런데 마귀가 거짓말로 속였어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실과를 먹으며 하나님처럼 된다라고 거짓말한 거예요. 여기에 속아서 하나님 형상대로 다스리고 정복하고 번성할 수 있는 어마어마한 힘을 하나님과 함께하는 걸 소유했지만 거짓말에 속아서 그걸 다 빼앗겨 버렸어요. 이걸 보고 불신앙이라고 해요. 하나님의 말씀을 불신앙하고 마귀의 말을 듣고 선악과를 먹은 거예요. 근데 큰 문제가 생긴 거예요. 그만 이건 불신앙의 죄고 하나님을 모르게 되고 영이 죽어버린 거예요. 그래서 다시 하나님 만날 수 없고 하나님의 축복을 상실해 버린 거예요. 그래서 엄마도 힘들고 아빠도 힘들고 아기도 힘들고 돈 하나도 힘들고 그리고 공부를 많이 해도 힘들어요. 행복할 수 없어요. 행복의 근원인 하나님을 떠나서 저주의 마귀와 함께 살게 된 거예요. 너무너무 불행하게 되어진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은 이렇게 사는 걸 원치 않아요. 원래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해 주기 위해 약속하셨어요. 뭐라고 약속했느냐 하면 여자의 후손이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다. 구원의 길을 약속하셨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세월이 지나 약속한 여자의 후손 보내주셨어요. 그래서 이 여자의 후손은 남자의 후손이 아니고 여자의 후손은 성령으로 잉태되셔서 난 참 하나님이 참 사람으로 오신 거예요. 그분이 바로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시고 먹으면 안 된다는 선악과 먹은 원죄 때문에 정령 죽으리라 그 문제 해결하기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셨어요. 그래서 모든 죄를 용서해 주신 거예요. 사탄의 머리를 박살내시고 예수님은 하나님이란 증거로 다시 사신 거예요. 부활하셨어요. 그래서 이 부활하신 예수님은 참 제사장, 참 왕, 참 선지자, 우리의 모든 문제를 사탄의 머리 박살내시고 우리의 하나님을 불신앙하고 떠난 모든 죄 용서하시고 다시 부활하셔서 하나님 만나는 길이 되어주신 예수님은 그리스도예요. 그래서 아무도 벗어날 수 없는 이 창세기 삼 장의 저주에서 완전히 벗어나게 해주신 예수님은 그리스도예요. 믿기만 하면, 영접하기만 하면 하나님 만나고 다시 원래 인간의 축복을 회복할 수 있어요.
자, 전 세계에 흩어진 우리 렘넌트들, 그리스도 예수님을 오늘도 마음에 믿음으로 고백하며 주인된 것을 찬양으로 함께 불러봅니다. 시작. 예수님은 그리스도 모든 문제 해결자, 하나님 만나는 길 되시죠. 죄와 저주에서 해방 주셨죠. 사탄을 이기신 왕의 왕, 꽝꽝꽝. 예수님 내 안에 주인 되세요. 예수님이 내 안에. 아멘. 전 세계에 예배하는 사람 많아요. 마귀에게 예배하고 교회 와서 예배하고 집에서 예배하는데 그리스도 모르고 예배하는 사람 많아요. 예배할 수 있는 자격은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영접한 사람에게 있어요. 하나님을 만나려면 그리스도 예수님을 영접한 사람이 그리스도 이름으로 예배할 때 하나님이 만나주셔요. 그래서 성경에 뭐라고 되어 있느냐 하면 같이 읽어봅니다. 요한복음 오 장 삼십구 절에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생각하고 성경을 연구하거니와 이 성경이 곧 예수 그리스도에 대하여 증언하는 것이니라 이랬어요. 그래서 성경으로 말씀하신 것을 우리가 그림으로 이제 성경을 배우고 마음의 믿음으로 담는 거예요. 이것이 성경 얘기예요. 예수 원래 인간과 하나님 떠난 인간, 이걸 원래대로 돌려주시는 예수 그리스도. 그리스도를 영접한 사람은 이제 뭐해요? 말씀을 배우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을 예배라고 해요. 예배할 때 말씀 배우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이 뭐라고 되어 있는지 말씀 듣는 시간이에요. 그래서 말씀으로 하나님이 찾아오세요. 예배 시간에. 그래서 말씀 속에서 그리스도 만나고 말씀 속 통해서 그리스도 누리고 그리스도 전하고 하는 거예요. 말씀을 듣고 뭐해요? 이 말씀이 나의 삶에 성취되어지고 또 증거 가지고 다른 사람을 살릴 수 있도록 기도하는 거예요. 예배 시간에 말씀과 기도가 있고 또 하나님이 주신 이 축복을 기쁘고 감사한 마음으로 뭐해요? 찬양하는 거예요.
감사한 것을 곡조를 담아서 하나님께 찬양으로 기도하는 거예요. 그리고 예배 시간에 뭐도 하지요? 헌금도 해요. 헌금은 왜 하느냐? 내가 받은 이 구원을 다른 사람에게도 전달하는 방법이 헌금을 통해서 해요. 헌금을 가지고 뭐 하지요? 헌금 가지고 목사님에게 사례도 드리고 또 전도도 하고 선교도 하고 교회의 모든 것에 쓰임을 받아요. 그래서 우리가 받은 축복을 감사함으로 십일조 드려요. 그리고 교회를 지어서 지역을 살려야 하니까 헌금이 필요해요. 그리고 후대 살려야 돼요. 우리가 어른들이 죽고 나면 다음 세대 복음이 끊어지면 안 돼요. 그래서 다음 세대 훈련하고 파송하고 하는 알유티씨 세워야 되니까 알유티씨 헌금도 하고요. 먼 나라에 가서 선교사님 통해서 다른 나라에도 복음이 전달되어져야 되니까 선교 헌금도 하는 거예요. 이 모든 걸 합쳐서 예배라고 해요. 그래서 예배 시간에 말씀 있고 기도 있고 찬양 있고 헌금 있고 이 모든 것 통해서 하나님 만나고 누리는 시간이에요. 누가 할 수 있느냐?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는 사람만. 그리스도 안 믿는 사람 하는 거는 하나님하고 상관없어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꼭꼭 붙잡는 거예요. 자, 이걸 가지고 우리가 세계 복음화라고 하는 거예요. 오늘도 이 예배 통해서 그리스도 만나고 하나님 말씀 듣고 기도하고 찬양하고 헌금하고 세계 복음화하는 일에 우리 렘넌트가 쓰임 받는 거예요. 자, 이 축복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셨어요. 자, 기도할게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예배할 때마다 예수님이 그리스도 되시며 나의 구주와 주인됨을 고백하고 또 마음에 담고 이것을 가지고 기도 속에 찬양 속에 하나님 만나고 누리게 하신 거 감사해요. 오늘도 마음의 말씀이 꼭꼭 담겨서 평생토록 하나님 예배할 때 그리스도 붙잡고 예배하고 찬양하고 헌금할 수 있는 렘넌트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축복 주신 하나님께 영광. 예배 끝. <laughs>